안녕하세요. 대구코넬비뇨기과 원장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경수술 먼저, 음경확대 먼저 어, 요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음경확대를 하시려고 하는 남성분들이 자주 문의하시는 내용이, 원장님 꼭 포경수술이 되어 있어야 됩니까? 음경확대를 하려고 하면은 포경수술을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제가 오늘 아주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뇨기과 의사 입장에서는 음경확대를 하기 가장 좋은 성기는 바로 이렇게 음경이 이제 이렇게 성기 모형처럼 이렇게 포경이 되어 있고, 또 이제 너무 타이트한 피부도 아니고 또 너무 덮여 있는 피부도 아니고 약간의 여분이 있는 이런 음경 피부를 가지고 있는 분이 음경확대를 하기에는 최상의 조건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음경확대라고 하는 것은 음경 피부 밑으로 약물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음경을 확대하는 이런 개념이 되는 건데, 피부 여분이 있으므로 어, 수술하기도 편안하고 확대 효과도 좋고 이렇게 되는 것이고, 반면에 피부 여분이 없고 너무 타이트하신 분들은 이제 시술하기도 좀 까다롭고 또 확대 효과도 좀 줄어들 수가 있고, 또 너무 많으신 분은 이제 어, 확대 후에 모양을 내기가 좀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옷으로 따지면 이제 본인의 몸에 딱 맞는 옷이어야 되는데 너무 쫄티, 너무 딱 달라붙는 옷이 입으면은 본인이 좀 불편하실 거 아니겠습니까? 또 옷이 너무 헐렁해도 또 본인한테 안 맞는 옷이 될 거 아니에요. 바로 그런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비뇨기과 의사 입장에서는 이제 아주 아이디얼한 이제 음경확대 하시려고 하는 분의 포경 상태는 포경 수술을 하셨고, 또 그 포경 수술 피부가 약간 늘어나 가지고 약간의 여분의 피부가 있는 상태가 가장 음경확대를 하기가 좋은 이제 상태이지만은 반드시 포경 수술을 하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포경 수술 안 하신 분들 중에도 음경 여분이 많이 이제 어, 귀두를 다 덮을 정도가 아니라 약간을 덮을 정도의 어, 표피 여분이 있으신 분들은 포경수술 안 하셔도 어, 확대 수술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한마디로 오히려 더 편안합니다. 왜냐하면은 포경수술에 의한 옛, 어, 옛날 과거의 포경수술 자국에 의한 요는 이제 유착도 없고, 또 그러므로 수술하기도 편안하고 또 여분도 적당히 있으므로 수술하기도 아주 편안해집니다. 그러나 포경이, 포경수술 안 하셨는데 피부 여분이 많은 분들은 이제 좀 이제, 어, 까다로워집니다. 두 가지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포경을 하기가 이제 싫으시건다, 싫으시건다든지 조금 이제 번거로우시면은 포경을 안 하시고 이제 피부 여분이 많은 상태에서 이제 수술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모양을 어, 바로 잡는 이제 마사지 요법이나 이런 수술 후 관리를 조금 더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포기 여분이 많은 상태에서 이제 음경확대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음경확대를 하시면서 음경확대와 아울러서 이제 포경수술을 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포경수술은 이렇게 다 잘라내는 수술이 아니라 피부만 딱 잘라내는, 우리가 이런 거를 포경수술의 슬리브 테크닉, 이제 요 겉부분만 잘라낸다 이래서 슬리브 테크닉이다라고 하는 용어를 쓰는데, 피부만 쏙 걷어내 가지고 이렇게 하는 포경수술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피부 여분이 아주 많은 분들이 음경확대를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포경수술과 아울러서 음경확대를 하시는 것이 가장 이제 아이디어를 하시고, 이제 포경수술을 하기 이제 나이도 좀 있는데 싫다, 번거롭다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자주 병원에 오셔가지고 이제 피부 여분이 많은 상태에서 확대 수술이 되었다 보니까 이제 모양을 바로 잡는 이런 수술 후 관리를 조금 더 철저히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실리콘 링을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포경수술이 무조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포-, 실리콘 링은 말 그대로 요 귀두 아래쪽에다가 요렇게 이제 실리콘 형태의 보형물을 삽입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포경수술이 안 되어 있으시면 모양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므로 반드시 포경수술이 되어 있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실리콘 링 수술이 가능해지고, 만약에 이제 포경수술이 안 되어 있는 분이 이제 실리콘 링을 넣고 싶으시다 그러신 경우에는 이제 실리콘 링을 넣으시면서 역시 포경수술을 같이 하는 수술을 받는 것이 실리콘 형태의 모양을 아주 아이디얼하게 낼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물론 아주 드물지만은 포경수술이 안 되어 있는 분들 중에도 피부 여분이 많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포경수술 안 하셔도 이제 실리콘 형태의 링을, 보형물을 삽입하셔도 아주 모양이 이쁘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T자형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실-, 보형물 이제 포경수술이 안 돼 있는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어, T자형의 링을 넣으면서 이제 포경수술을 같이 하는 게 좋으시고, 만약에 피부 여분이 이제 포경수술 안 하셨는데도 피부 여분이 이제 뭐 그렇게 많지 않다 하는 경우에는 이제 T링 자체가 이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감으로 인해서 이제 피부 여분을 이렇게 이제 극복하는 효과를 발휘할 수 있으므로 그때는 이제 포경수술 안 하셔도 이제 T링 수술을 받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포경수술 돼 있는 음경이 이제 음경 확대를 하기에는 가장 좋은 음경이 되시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포경수술을 안 하셨는데 피부 여분이 작게 있으시면은 그거는 이제 포경수술을 안 하고 하셔도 되시고, 그 다음 이제 제일 세 번째 경우에 즉 포경수술 안 하셨는데 피부 여분이 아주 많으신 경우에는 포경과 함께 음경 확대를 같이 하시는 게 좋으시고, 만약에 이제 포경을 하시기 번거로우신 경우에는 이제, 어, 왜냐하면 피부 여분이 많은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이제 수술 후 관리를 좀 더 철저히 받으셔야 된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 많은 남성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음경 확대를 하시려고 하는 남성분들이 항상 포경을 해야 됩니까? 포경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한 아주 확실한 답변을 드렸습니다. 최근에는 음경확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주 간단한 약물 시술, 필러를 이용한 약물 확대를 많이 하고 있으므로 포경수술을 안 하신 분들도 피부 여분이 그렇게 많지 않으시면은 포경수술을 안 하셔도 그냥 주사 한 대만으로서도 이렇게 음경확대가 가능한 약물 음경확대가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정확한 내용을 아셨지? 감사합니다.